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김민혜입니다. 임신 주차에서 십육 주 정도가 지나게 되면 비교적 임신 안정권에 들어간다라고 말하게 되는데요. 이 임신 십육 주 이후에 유산을 경험하는 이 중기 유산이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십니다. 임신 십 주 이내에 초기 유산인 경우에는 태아의 염색체 이상으로 인한 유산들이 많은 편인데요. 이 임신 십육 주 이후 중기 유산의 경우에는 태아 염색체 이상이나 혹은 기형으로 인한 이 선택 유산도 있지만 양수가 새거나 혹은 양수에 감염이 생기거나 자궁수축이 급격하게 진행되고 자궁 경부가 짧아져서 생기는 유산들도 많이 있으신 편입니다. 중기유산의 경우에는 태반이 이미 형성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고 자궁이 커져 있기 때문에 초기유산과 달리 이 유산 후 처치 과정이 유도분만 형태라든지 혹은 제왕절개분만 같은 이런 만삭분만과 비슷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만삭분만인 경우에는 태반의 탈락이 자궁수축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태반이 탈락되는 이런 과정을 겪지만 이 유산 이후에 분만 과정들을 보면 태반 탈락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자궁에 상처를 주거나 무리를 주게 돼서 다음번 임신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임상에서 치료를 하다 보면 이 중기유산 같은 경우에는 초기유산과 다르게 회복 기간이 조금 많이 긴 편인 경우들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충분한 회복 기간을 거치고 난 이후에 다시 임신 준비를 하셨는데 초기유산들이 여러 번 반복해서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으신데요. 문제는 중기유산의 경우 이렇게 회복 기간 자체도 긴데다가 또 이런 초기유산들이 여러 번 반복되다 보면 임신 준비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런 임신 준비 기간이 길어짐으로 인해서 난임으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이 중기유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자궁 회복의 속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기유산에서 태아 기형이라든지 혹은 태아 염색체 이상으로 선택유산을 하신 경우가 아니라 이 자궁 수축이 급격하게 진행되면서 혹은 양수 감염이나 혹은 양수가 새면서 자궁 경부 길이가 급속도로 짧아져서 유산이 진행된 경우, 이런 경우들은 자궁 자체가 약해서 자궁 수축이 오는 경우들이기 때문에 다음 임신에서도 비슷한 주차에서 자궁 수축을 경험할 확률이 조금 높은 편이고요. 또 선택유산이라 하더라도 이 유산 과정에서 유도분만 형태 혹은 제왕절개분만 형태로 자궁 자체가 많이 약해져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임신에서 유산을 방지하기 위한 치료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임신해서 태아가 조금 빨리 출산이 되더라도 비교적 안전한 시기로 보는 게 임신 이십팔 주부터인데요. 이십팔 주는 조금 빠른 부분이 있고 이왕이면 삼십구 주, 사십 주 완분이 가장 좋고 되도록이면 삼십육 주까지는 어떻게든 잘 안전하게 엄마 뱃속에서 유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기유산의 치료에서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궁의 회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태아 문제로 인한, 이 염색체 문제로 인한 선택유산일 수도 있고, 혹은 양수감염이라든지 자궁수축, 또 자궁경부 길이가 짧아지는 이런 문제들로 인한 유산일 수도 있지만, 이 중기유산 이후에는 유산 후 처치 과정에서 자궁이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다음 임신에서 영향이 없을 정도의 자궁의 회복을 하는 것이 이 유산 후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부분, 바로 신체적 회복뿐만 아니라 심리적 회복 영역인데요. 환자분들을 보면 이 중기유산 이후에 겉으로 보기에 아무렇지 않고 금방 이렇게 훌훌 털어버린 것처럼 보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대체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런 첫아이가 중기유산이 되었을 때는 이 심리적인 회복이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으세요. 자궁의 회복은 짧게는 일 개월, 길어도 삼에서 육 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의 신체적인 회복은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심리적인 회복 영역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훌훌 다 털어낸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내면에서 심리적인 충격들은 굉장히 큰 편인데요. 이런 심리적인 회복은 다음번 임신에서 안전한 임신 출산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완전히 회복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중기유산 이후에는 다음번 임신의 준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한의원에서 중기유산 이후 치료를 할 때 한약이나 침뜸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간혹 골반 교정을 병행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자궁수축이 굉장히 빨리 급격하게 진행됐던 분들이라고 하든지, 혹은 선택유산이라 하더라도 임신 주차가 조금 컸던 분들, 이 자궁이 많이 커져 있고 골반이 많이 늘어졌던 분들은 골반 교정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골반 교정을 하는 이유는 자궁 자체가 골반의 치골 결합 바로 위쪽에 존재하게 되는데, 골반이 벌어져 있는 경우들은 이 해당 주차 아기가 조금 커지면서 자궁이 커지기 시작할 때 자궁 수축이 쉽게 오기 때문에 이런 골반 교정을 미리 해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임신 출산에서 첫 아이보다는 둘째 아이가 조금 더 이 분만 시간도 짧고 자궁도 좀 잘 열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분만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 자궁 수축이 조금 더 빨리 원활하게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이런 조산기가 있거나 중기유산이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자궁 수축이 빠른데 특히나 이렇게 이전에 골반이 한번 열려있던 경우라고 한다면 이미 주차가 컸기 때문에 골반이 많이 벌어져 있는 분들은 열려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자궁이 조금 더 빠른 주차에 수축이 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기유산 과정에서 자궁수축이 너무 급격하게 왔던 분들이라고 하던지 혹은 유산의 주차가 커서 골반이 많이 벌어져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임신 전에, 다음 임신 전에 골반을 충분히 닫아주게 되면 이 자궁수축이 오는 기간을 최대한 미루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임신 기간을 조금 더 길게 유지해서 안정된 분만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은 중기유산 이후 회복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리하자면 중기유산은 초기유산과 이 유산 이후 처치 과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궁의 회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된다는 것, 그리고 다음 임신 과정에서 유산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유산을 방지하는 치료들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기유산 이후에는 심리적인 회복이 쉽지 않은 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임신에서 안전한 임신 출산이 가장 중요하고 또 하나 주변에서 따뜻한 관심과 위로가 함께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 꼭 부탁드리고 있습니다.